여보, 오늘 집주인 아주머니한테 연락 왔는데 계약 연장은 힘들 것 같다네. 슬슬 새로 이사갈 집 알아봐야 할 것 같아. 어? 진짜? 계약 연장 안 된대? 일 년밖에 계약 안 해서 당연히 연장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이사갈 생각하니까 눈앞이 캄캄하네. 괜찮은 집 있나 알아보려면 바로 움직이긴 해야 될 것 같아. 여보, 이렇게 된 김에 우리 작은 오피스텔이라도 하나 살까? 매번 이렇게 이사 다닐 수도 없잖아. 뭐? 우리가 무슨 돈이 있다고 집을 사. 엄마가 이번에 좀 보태주실 수 있다네. 남는 돈은 대출 내면 되고. 아, 그럴 거였음 결혼할 때 진짜 매매로 신혼집 했지. 애초에 모아놓은 돈 없어서 좀 모으면서 매매하기로 한 거잖아. 아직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매매는 무리야. 그때는 엄마도 빌려줄 돈이 없으셨고 지금은 보태주신대잖아. 지원 받을 수 있을 때 받아야지. 나중에 후회한다? 아니, 어디 봐둔 데라도 있어? 갑자기 왜 생떼를 부려? <laughs> 역시 당신은 눈치가 빠르다니까. <laughs> 사실 봐둔 데가 있긴 한데. 어딘데? 내일 주말이니까 같이 가서 좀 볼까? 어딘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왜 말을 안 해줘? 아, 보면 알아. 내일 내가 모시고 갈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아, 왠지 불안한데. 여보, 일어나. 얼른 출발해야지. 아, 졸려. 아침부터 어디 가는데? 어디긴 어디야. 우리 이사 갈 집 보기로 했잖아. 아니, 진짜 이렇게 갑자기 간다고? 그럼 내가 뭐 농담이라도 하는 줄 알았어? <laughs> 얼른 가자. 갈 길이 멀어. 갈 길이 멀다고? 세 시간 후. 알아봤다는 집이 영종도였어? 어, 어때? 그래서 미리 말을 안 해준 거였구나? 내가 안 온다고 할까봐. 하, 끝자락이긴 해도 서울 살다가 어떻게 갑자기 영종도에서 출퇴근을 해. 당신은 할 수 있겠어? 당신이야 재택도 가능한 회사니까 별로 큰 상관없지 않겠어? 나는 뭐 차 타고 다니면 되니까. <laughs> 아니, 당신이 무슨 차가 있다고 차를 타고 다니겠다는 거야? 차가 없긴 왜 없어? 장인어른이 물려주신 차 있잖아. 그게 나한테 물려준 건데 왜 오빠가 타고 다니냐고. 아이, 빡빡하게 왜 그래, 여보. 우리 부부잖아. 당신 거 내 거가 어딨어. 다 같이 쓰는 거지. <laughs> 아, <laughs> 미치겠다. 이렇게 멀리서 살면 차는 당연히 내가 써야지. 우리 회사가 아무리 재택이 된다 해도 둘 다 재택 안 하는 날은 뭐 어떡하라고? 아, 그래, 그래. 더럽고 치사해서 말란다. 나는 대중교통 타고 다닐 수 있으니까 그럼 그 차는 당신 타고 다녀. 그럼 다 해결된 거지? 해결이 되긴 뭐가 돼. 집을 제대로 보고 결정을 해야지. 여보, 참고로 집은 아내만 보는 거 아니다. 일단 여기가 바다랑도 가깝고 영종도 치고 교통편도 꽤 괜찮아. 버스 정류장이랑 가깝거든. 이 동네가 또 신혼부부가 많이 살거든. 아기나 기르기도 좋게 초등학교도 바로 옆이야. 설마 지금 벌써부터 약 파는 거 아니지? 집 보기도 전에 말이 많아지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 뭘 또 그렇게 말해. 참고하라는 거지. <laughs> 뭐, 말로만 들었을 땐 위치는 괜찮아 보이네. 삼십 분 뒤. 여기라고? 아깐 오피스텔이라고 하지 않았어? 이건 빌라잖아. 내가 오피스텔이라 했나? 오피스텔이나 빌라나 거기서 거기지 뭐. 초등학교도 가깝다더니 그렇게 가깝지도 않은데? 여보, 걸어서 이십 분 걸리는 거면 엄청 가까운 거지 무슨 소리야. 걸어서 이십 분이면 버스로 한 정거장이야. 그리고 애가 다닐 거면 먼 거리지. 아니, 다 떠나서 이런 집에 애랑 어떻게 셋이 살아? 아, 당연히 애기 생기면 나와야지. 뭐라고? 그럼 이 집을 굳이 사고 싶은 이유가 뭔데? 음, 일단 내 계획은 이거야. 우리 부모님 말씀으로는 여기가 삼 년 뒤에 재개발 들어간대. 그럼 집값이 확 뛴다나 봐. 그럼 우리가 삼 년 정도 살다가 다른 곳에 지금처럼 전세로 들어가서 살고 여기는 투자 개념으로 뒀다가 파는 거지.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런 집도 지금 우리가 사기엔 충분히 비싸. 이왕 대출까지 내서 살 거면 아기까지 같이 살 수 있게 제대로 괜찮은 데를 사는 게 낫지. 이렇게 좁은 구축 빌라를 이렇게 집값 비싼 시기에 무리해서 살 필요는 없잖아. 여보, 집값이 비싼 게 왜겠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여기가 딱 조건이 괜찮으니까 구축이어도 비싼 거야. 거기다 곧 재개발까지 들어가면 얼마나 집값이 뛰겠어? 신혼부부들이 죄다 영종으로 들어오고 있다는데 앞으로 집값 왕창 오를 일밖에 안 남았대. 하, 그래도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다시 생각해보면 안 돼? 난 끝자락이어도 좋으니까 서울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사실 우리 형편에 제일 좋은 건 돈 모일 때까지 전셋집 구해서 사는 거야. 삼 년만 고생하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싫어? 고생하는 게 싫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무리할 만한 가치가 있는 집인가 싶어서 그러지.
여긴 너무 건물도 우중충하고 골목도 좁고 밤엔 위험해 보여서 이런 데서 우리 아기 키우고 싶지도 않고. 외관이 전부는 아니지만 진짜 곧 무너지기라도 할 것 같잖아. 그러니까 재개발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서 아기 키운다고 해봤자 지금 당장 낳아도 애는 기억도 못할 텐데 뭐. 여보, 남들이 거들떠도 안 보는 걸 파야 큰 돈을 버는 거라니까. 우리 부모님 주변에도 이런 식으로 부동산 부자 된 분들 많이 계셔서 잘 알아. 어머님, 아버님이 추천한 거야, 이 집을? 그렇지. 아휴, 내가 못 살겠다, 정말. 그래서 보태주신다는 거구나? 울 엄마, 아버지도 자식이라고 아무 때나 큰 돈 덥석덥석 빌려주시는 분들 아닌 거 알지? 그만큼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 지원해준다고 하신 거야. 우리 부모님 못 믿어? 시부모님을 못 믿는 게 아니고 나도 생각할 시간을 좀 줘야 할 거 아니야. 대출 내면 당신 혼자 갚을 거 아니잖아. 아, 그, 그렇긴 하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봐줘. 난 다른 집도 보고 싶어. 비교군이 있어야 결정을 하던 말던 하지. 이만큼 괜찮은 집은 없다니까. 집값 오르는 거 잘 보시는 분이 추천해준 집이라니까. 그래도 남의 말만 믿고 우리 인생을 걸 순 없잖아. 내가 쉬는 날마다 다른 집도 좀 볼 테니까 기다려봐. 일단 여긴 우리 직장에서도 너무 멀고 재개발이 진짜로 된다는 가정하에 그거 빼고는 내키는 점이 너무 없어. 당신도 참 고집 있다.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데? 짜증나네. 이런 건 고집 있는 게 아니라 신중한 거라고 해야지. 알았어. 미안 미안. 난 우리 미래를 생각해서 데리고 온 건데 당신 반응이 너무 안 좋으니까 나도 빈정상해서. 한 달만 줘. 다른 지역 다른 집들도 좀 알아보고 결정할게. 그래, 알겠어. 연정, 잘 지내? 우리 볼 때 됐는데. 연락한다더니 왜 이렇게 연락이 없냐, 서운하게. 아, 지희야, 미안해. 내가 진짜 연락하려고 했는데 최근에 너무 정신이 없었어. 왜? 일이 많이 바빠? 어, 일도 일인데 내가 또 곧 이사를 가야 해서 이사 갈 집 알아보느라고 쉬는 날에도 바빴거든. 이것도 진짜 일이다, 일. 헐, 너 이사가? 그 집 산지 얼마나 됐다고? 원래는 그래서 당연히 연장하려 했고 될 줄 알았는데 안 된다네. <laughs> 집주인 자제분들이 와서 살 거라고 빼달래. 와, 진짜 너무하네. 신혼부부인 거 알면서. 어쩔 수 없지 뭐. 집 없는 서러움이란. <laughs> 그럼 어디 쪽으로 이사 가게? 동네는 같아? 그게 또 복잡하다. <laughs> 나는 같은 동네 전셋집으로 또 알아보려고 했는데 남편이 매매로 집을 하자네. 에? 매매? 너네 일 년 사이에 돈 좀 많이 모았어? 그게 아니니까 문제야. 갑자기 시댁에서 돈을 보태주겠다고 집을 한 채 사라고 했대. 오, 뭐야. 그럴 거면 진작에 해주지. 그래도 오히려 잘 된 거 아니야? 그게 그렇게 말처럼 좋지가 않다. 시댁에서 사라고 하는 집이 어딘가 봤더니 위치도 그렇고 구축 빌라에 영 구려. 구축 빌라? 파릇파릇한 신혼부부한테 뭔 그런 데를 들어가서 살래? 차라리 원룸이어도 신축해서 사는 게 낫겠다. 위치는 어딘데? 영종도. 아, 맞다. 너희 어머니도 부동산 쪽 일하시지 않아? 어머니한테 여쭤보면 좀 아시려나? 아, 우리 엄마 완전 빠삭하지. 전문가인데. 근데 영종도라고? 거기 완전 저 끝 아니야? 이건 비전문가인 내가 들어도 좀 오바인 것 같은데. 거기서 서울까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려고. 너랑 남편이랑 둘 다 직장 서울에 있잖아. 내 말이 그 말이야. 나는 재택할 수 있는 회사니까 괜찮을 거고, 자기는 울 아빠가 나 물려준 차 타고 다닌댄다? 뭘 그렇게까지 해. 기름값이 더 나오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미치겠어. 시부모님은 도대체 뭘 보고 그런 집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건지. 뭐 삼 년 뒤에 재개발이 될 거니까 삼 년만 버티라고 했다나? 근데 그런 집에서 삼 년이나 어떻게 버텨? 그냥 아무것도 안 보태주셔도 되니까 내 눈에 괜찮은 전셋집이나 들어가고 싶다. 야, 걱정 마. 내가 엄마한테 물어봐서 싹 알아봐 줄게. 재개발 여부까지 상세하게. 주소나 하나 찍어서 보내나 봐. 알겠어. 고마워. 너밖에 없다. 일주일 뒤. 연정아, 저번에 너가 보내줬던 그 빌라 있잖아. 엄마한테 물어봤거든. 어, 지희야, 어머니가 뭐라셔? 엄마가 그쪽은 재개발한다는 이야기만 십 년 다 돼가서 솔직히 부동산 업자들 사이에서는 가망 없다는 소리만 돈대. 웬만하면 그 빌라는 사지 말라던데? 아, 그래? 그럼 삼 년 뒤에 재개발한다는 이야기는 뭐지? 그런 식으로라도 이야기 흘려서 그쪽 동네 구축 빌라 팔려는 사람들이 좀 있다나 봐. 너희 시댁에서 사라고 한다 했지? 엄마 생각엔 너희 시부모님들이 꼬임에 넘어가려는 것 같다던데. 진짜? 아, 미치겠네. 좋은 정보 고맙다, 지희야. 큰일 날 뻔했네. 어머니께도 감사하다고 전해줘. 아니야. 근데 이것도 우리 엄마 추측일 뿐이라. 일단 상황을 좀 자세히 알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 그래, 그래야겠어. 일단 안 사는 쪽으로 최대한 유도해 보려고.
여보, 생각 좀 해봤어? 어, 나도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아무래도 그때 말했던 집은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친구 부모님이 부동산 하시는데 별로 추천 안 한다 하시더라고. 아, 그래? 우리 너무 욕심내지 말고 차근차근 하자. 당장 이사 가는 거 좀 귀찮긴 해도 평생 살 집 사는 건 신중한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여보, 사실은 어? 어머니가 그 집에 내 이름으로 계약금 걸어주셨어. 뭐라고? 언제? 당신이 며칠 동안 말이 없길래 긍정적인 줄 알고 부모님은 왜 그 집을 안 하냐고 하도 성화셔서. 아니, 그걸 그렇게 내버려두면 어떡해? 그래도 부모님이 모처럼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보태주신다는데 어떡해. 우리 둘 다 결혼할 때 뭐 하나 받은 것도 없는데 뭐라도 받을 수 있을 때 받아야 할 거 아니야. 진짜 당신 때문에 미치겠다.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상의도 없이 부모님하고 결정할 수 있어? 그 집이 부모님이랑 살 집이야? 나랑 살 집이잖아. 그리고 그 보태주신다는 돈도 아예 보태주는 게 아니라 갚아야 한다며. 제정신이야? 아니 여보, 나나 우리 부모님이나 나랑 당신 잘 살아보라고 도와주시는 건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진짜 실망이야. 실망은 내가 실망이지. 덜컥 계약금 걸고 통보하면 그만이야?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혼자 해버리는 사람을 믿고 내가 어떻게 살아? 뭐야? 그럼 지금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못할 건 뭐야? 지금 당신 나이가 몇인데 부모님이 하란 대로 집까지 사. 부모님이 죽으라면 죽을래? 아니 그럼 당신은 부모님 말 안 들어? 그래서 좋을 게 뭔데? 부모님 말 안 들어서 잘못되는 자식은 봤어도 잘 들어서 잘못되는 자식은 내가 본 적이 없어. 야, 그럼 너는 아내 말 안 들어서 잘못되는 남편은 본 적 없냐? 당연하지. 아내라 해봤자 또랜데. 나보다 인생 경험이 더 있기를 해. 성숙하기를 해. 우리보다 몇십 년을 더 산 부모님이 당연히 더 현명하시지. 다른 건 몰라도 인생에 중요한 일들이 있을 때는 부모님이랑 상의하는 게 맞지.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뭐라고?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안 그래도 당신 이렇게 나올까봐 부모님이 당신 설득하겠다고 직접 오신댔어. 이따가 이야기해. 어머님, 아버님이 여기 오신다고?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당신도. 두 시간 뒤.
며느라, 우리 왔다. 네, 아버님. 이야기 들었어요. 너무 갑작스럽게 찾아와서 놀랐지? 아니에요. 이미 전후사정 다 들어서요. 별로 놀라울 건 없네요. 네가 그 집 사는데 너무 반대한다고 해서 우리가 설득하려고 왔지. 젊은 애가 무슨 부동산에 대해 알겠니? 우리가 다 철저히 조사 끝에 결정한 집이니 너무 떨떠름하게 생각하지 말거라. 아니요, 어머니. 제가 떨떠름하게 생각하는 건 오빠 때문이에요. 어차피 살아도 저희가 살고 나중에 팔더라도 저희가 파는 집 아닌가요? 오빠가 너무 효자인 나머지 아내인 저한테 아무런 상의도 없이 집을 사버린 게 너무 당혹스럽네요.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라고 한 거니까 네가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얘기하려고 온 거다. 어떻게 섭섭하게 생각 안 해요, 아버님. 대출이니 어머님 아버님께 빌린 돈이니 오빠 혼자 갚을 게 아니라 제가 같이 감당해야 되는 문제인데 오빠가 혼자 갚을 능력이 되나요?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가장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다. 아무리 시대가 변해서 여자도 돈을 번다지만 벌면 뭐 얼마나 더 번다고 어디 여자가 남자 기를 꺾으려고 해? 가장은 외벌이로 집안 먹여 살릴 때나 가장인 거고요, 아버님. <laughs> 지금 그 가장이 집안 거덜나게 생겼는데도 가장 대접 해줘야 하나요? 얘가 점점 왜 이래? 뭐 너한테 얘기 안 하고 우리끼리 집 사기로 결정한 게 그렇게 배알이 꼴리니? 네, 그러네요. 그래서 절 설득하러 오셨다고요? 그런 것 치고는 설득은 전혀 안 되네요. 저도 어머님 아버님 오신 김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해도 되나요? 어, 여보, 얘 말하는 꼬라지 좀 봐요. 무슨 말을 하려고 이래? 전 이렇게 삼십 중반이 돼서도 부모님 품 못 떠나는 남자랑 못 살겠거든요. 저딴 투자 가치도 없는 집에 목매어서 제 귀한 인생 낭비하고 싶지도 않고요. 저 오빠랑 이혼할 거예요. 방금 결심했어요. 너, 너 그게 우리 앞에서 할 소리야? 아무리 서운해도 그렇지. 부부끼리 일은 둘이 해결해야지. 어디 어른 앞에서 협박식으로 통보질이야? 네, 부부끼리 일은 둘이 해결해야 하는데 어머님 아버님께서 너무 방해하시니까요. 그렇다고 오빠가 가장답게 부모님 끊어내지도 못하니 저런 판단력 흐린 사람하고는 못 살겠네요. 그리고 보태주실 거면 아예 보태주시지. 또 갚으라는 건 뭐예요? 그럴 거면 갚노라 배놔라 하지도 마셔야죠. 얘가 보자 보자 하니까 그래, 이혼해라 해. 아주 지 잘 살으라고 고급 정보나 주었더니 그거 가지고 이렇게 삐딱하게 구니? 그 집 집값 올라서 우리 주영이 부자 되면 네 눈에서 피눈물 나오나 안 나오나 어디 한번 보자.
네, 어머님. 오빠한테 빌려준 돈이나 꼭 받으세요. 다 큰 아들 품에 끼고 잘 사시고요. 만수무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laughs> 결국 저는 그 길로 이혼했어요. 다 쓰러져가는 집을 부모님 말만 듣고 비싼 값에 사려는 미친 남편을 믿고는 더 같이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앞으로도 부모님 말만 듣다가 제 인생을 바꿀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이혼한 지 일 년 됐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동네 친구 말대로 재개발이 결국 무산되었다는 기사가 뜨고 집값이 엄청나게 떨어졌더라고요. 남편 놈은 결국 그 집에서 서울까지 힘들게 출퇴근하다가 직장을 그만뒀다고 미안하다고 연락이 왔는데 차단했어요. <laughs> 아이 낳기 전에 저런 한심한 인간을 떼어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그랬음 저 허름한 집에 살면서 대출에 허덕였을 거 생각하면 태어났을 아이한테 미안해서 어떻게 살았겠어요. 역시 쎄한 기분이 들 때는 빠른 손절이 답인 것 같아요.